안녕하세요. 누부자TV 무부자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주말마다 쉬어갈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자연이 가까이 있고 조용한 힐링이 가능한 강화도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대지 260, 약 140평 규모로 여유로운 토지 면적을 자랑합니다. 집 주변으로는 저수지가 가까이 위치해 사계절 내내 조용하고 평온한 전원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건물은 연면적 약 21평, 신축 단독주택으로 깔끔하고 단정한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단층 구조로 설계되어 주말용 세컨하우스는 물론 실거주용으로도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부터 밝고 깔끔한 마감으로 신축 주택의 쾌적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거실은 아늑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조로 채광이 좋아 낮 동안 자연광이 충분히 들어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전원 풍경이 도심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여유를 더해줍니다. 주방은 동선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주말 생활이나 간단한 상주 생활에도 편리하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로 편안한 휴식을 취하기에 충분합니다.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화장실 역시 신축 주택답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쾌적한 컨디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구조로 관리가 편리하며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도 불편함 없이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상으로 신축주택을 알아보았습니다. 주말마다 쉬어갈 수 있는 힐링 공간, 자연 속에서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세컨하우스, 대지 140평, 신축 단독주택을 매매가 2억 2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강화도 송해면 양오리의 이 집 직접 확인해 보세요. 자세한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